What is unusual about journalism as a profession? Profession, 전문 직업이죠. 전문 직업으로서 journalism, 언론이라는 거, 뭐 신문이나 매체들이죠. 언론에 대한 unusual, 특이한, 독특한 것은요. 관계대명사 the thing that 이죠. The thing that부터 is 이렇게 what가 the thing that을 의미합니다. 직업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언론이라는 직업, 그것에 대한 특이한 점은요. Is입니다. Its lack, 부족이에요. Independence, 독립성의 부족이라는 것이에요. In theory, 이론적으로 practice에서 practitioner이 되네요. Practice, 실천하다라는 뜻이에요. Practitioner, 실천가들. 어느 분야에서요? Classic profession, 고전적인 직업에 있어서, 전문 직업에 있어서 실천가들. 과거부터 쭉 전문 직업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러한 직업을 하는 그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들요. Like 누구 같죠? Medicine or the clergy. 의학이나 아니면 clergy, 성직자들 같은 사람. 이 분야에 종사하는 그러한 practitioners, 실천가들은요. 이 주어 핵심 단어죠. Contain, 포함하다라는 뜻도 되고요. 함유하다는 뜻도 되죠. Means, 수단이나 방법이에요. Production, 생산의 수단이나 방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함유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요? In their heads, 머리로. 그리고 hands, 손으로요. 다시 말해서 자신들의 머리와 그리고 손을 써서 어떠한 생산을 할 수 있는 그 수단 방법을, 그 힘을 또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And 그러므로 therefore do not have to work, 일할 필요가 없어요. For 무엇을 위해서요? A company, 회사를 위해서. An employer, 고용주를 위해서, 사장을 위해서 일할 필요가 없습니다. They can draw their income directly. 그들은요, draw, 끌어당기다라는 의미죠. Income, 이런 수입 같은 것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가져올 수 있다는 말이에요. Directly, 직접. From 누구로부터요? Their clients, 그들의 고객들 또는 patient, 환자들로부터 그들의 수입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이죠. Because, 왜냐하면 the professionals, 전문적인이라는 뜻도 되지만은 professional, 전문가라는 명사도 되죠. 그 전문가들이 hold, 지니고 있어요. Knowledge, 지식을 꽉 쥐고 있으니까요. Moreover, 더구나 their clients, 그들의 고객들, 의뢰인들은요. Are dependent on, be dependent on, depend on과 똑같죠. 뭐뭐에 의존하다. 그들에게 의존하니까요.
커다란 기업과는 다르게 병원이라든지 교회는 동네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죠. 개인의 능력과 지식으로 충분히 하나의 작은 교회라든지 병원을 차릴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classical profession을 가진 형태들인 것 같아요. Journalists, 언론인들은요, hold, 지니고 있어요. Knowledge, 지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식이라는 하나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죠. But, 그러나, it is not theoretical in nature. In nature. 본질적으로 봤을 때 theoretical, 이론적이진 않아요. 이론적이라는 게 뭐예요? 이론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말이에요. 이론적인 부분이 앞 문장에서 어떻게 나왔었죠? 전문 직업을 가진 전문인들은 자신 스스로 자신의 머리와 손을 가지고 수익을 얻을 수 있고 회사나 고용주를 위해서 일할 필요가 없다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journalist, 언론인들은 이론적으로 본질적으로 다른 전문인들과 다르다라고 했어요. 이론적이지 않다고 했어요. One, 사람들은요. 여기서는 people로 봐야겠네요. Might argue, argue, 주장하다예요. 주장할지도 모릅니다. That 뭐라고요? The public, 대중은요. 대중들은 depends on, 의존한다고. Journalists, 언론인들에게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인데요. That, 어떤 방식인지 that으로 동격 나왔네요. Patients, 환자들이 의사들에게 의존하는 그러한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언론인들에게 의존한다 라고 주장할지도 모릅니다. But, 그러나 in practice, 실제로는요. A journalist, 언론인들은요. Can serve, serve, 누군가 타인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 또는 다른 기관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죠. 봉사하다는 의미예요. The public, 대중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어요. Usually, 주로 by ing가 나왔죠. 뭐뭐 함으로써. Only by working, 단지 뭐 함으로써요? 단지 work 뒤에 for이 오면은 뭐뭐를 위해서, 특히나 회사 같은 경우에 나는 삼성에서 일해 하면 I work for 삼성 그러죠. News organization, 뉴스 기관을 위해서 일을 함으로써만 그렇게 해야지 대중들을 위해서 봉사를 할 수 있습니다. 대중에게 뭔가를 하기 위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뉴스 기관에 소속이 되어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나왔죠. Can fire. Fire 동사예요. 불이라는 뜻도 있지만 동사로서는 해고하다. 해고할 수 있어요. Her or him. 그녀 또는 그를, 그들을요. At will. 마음대로. 의지대로 이 말이거든요. 마음대로 해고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지금 which가 뭘 의미하죠? 앞에 있는 a news organization이죠. 뉴스기관을 말하죠. 작은 규모라고 하더라도 동네에서 차려져 있는 그러한 뭐 교회라든지 병원 같은 경우에는 누가 해고를 하는 건 아니죠. 자기 자신이 직접 폐업 신고를 해서 문을 닫는 하는 이더라도요. 언론인은 어떻게 보면 자기의 능력으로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hold knowledge 한다라는 이렇게 나오는 hold knowledge 한다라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는 있지만 그것은 똑같은 능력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지만 하지만은 뉴스 기관이라는 것에 소속이 되어야 된다는 건 좀 다르고 그리고 해고를 당할 수 있다라는 것도 다른 점이죠. 그래서 journalist income, 언론인들의 수입은요, depends on, 뭐뭐에 달려있다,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 이 말인데 여기에 on이 이쪽에도 나오고요. 여기에도 on이 있어요. 그런데 뒤에 앞에 not A but B 구문이죠. Not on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but on에 달려있다. Not on the public, 대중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고요. But on the employing news organization. Employing 하는, employee가 뭐죠? 그들을, 언론인들을 고용하는 news organization에 달려있죠. Employing ing가 붙어서 왔어요. News organization, 뉴스 기관이라는 것이 고용하는 능동적인 주체적인 입장이지 고용되는이 아니기 때문에 수동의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ing 붙어야 되고요. Employed, ed가 붙은 형태는 과거분사 형태는 오면 안 됩니다. 쉼표하고 which 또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나왔죠. Often 자주, 그것은 자주 derive, derive 가끔씩 과거에 어떤 단어가 과거에 뭐뭐에서 유래한다라는 뜻, 뭐뭐에서 유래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뭔가 얻어내다, 이끌어내다라는 뜻도 있어요. The large majority of, 대다수의 its revenue. 회사의 입장에선 수익이라는 뜻이지만은 나라의 입장에서는 사람들의, 국민들의 세금을 이끌어내는 세입이라는 뜻도 되죠. 세입, 수입이나 세입이에요. From advertisers, 광고업자들, 광고업자들로부터 그것의 대다수의 수입을 어떻게 한다? 수익을 이끌어냅니다. 얻어냅니다. 누가요? Which가 뭐죠? 앞에 있는 news organization, 뉴스 기관이요. 광고업자들로부터 언론에 광고를 하는 그러한 기업들의 수익을 받아서 그리고 그걸로 언론인들에게 월급을 주는 방식으로 수익의 분배가 일어나겠죠.